설마 이 비율이야? 비율이 이거야? 게임 비율이? 오케이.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We Need Deeper Early Access, 아직 발매 안 한 게임이에요. 버전은 아직 일 점 영도 안되고 육 점 육이죠. 이거는 원래 사 인이서 해야 되는 게임인데 왜 제가 오늘 들고 왔냐면 친구들이랑 삼 인이서 몇 번 해봤어요. 똥게임이라고 결론 짓고 안 했죠. 그런데 제가 얼마 전에 심심해서 켜보니까 어... 랜이든 오프라인이든 아무, 아무거나 고르고 아씨 아, 엄청나게 하나 추가되긴 했더라고요. 패스워드. 아, 패스워드 넣어야 되는데 뭐 이 게임 하는 사람이 없을 거니까. 왜 여기다가 벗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벗. 그리고 잠수함도 몇 개씩 추가됐고요. 놀랍지 않습니까? 난 운전만 하면 되는 거야, 게임 동안. 음. 두 명. 사이즈 이. 사이즈 이스 세 명. 자, 가봅시다. 삼, 이, 일, 고. 다시 말해서 이 게임을 혼자서도 할 수 있다는 소리예요. 그리고 사실 유저와 함께 하는 것보다 혼자 하는 게 더 쉽다면 믿, 믿으시겠습니까, 여러분? 저도 안 믿어요. 왜냐면 역시 유저랑 하는 게 더 쉽거든. 오케이. 이렇게 하면은 원래 이 게임이 어떤 게임이냐면은 여기 보면은 어 여기 이렇게 엔진룸이 있고요. 엔진룸을 관리하는 사람, 그리고 이렇게 공격, 포격을 관, 포병을 관리하는 사람과 이거 포 날라주는 사람, 그리고 조타실에 한 명이 이렇게 딱 있어야 됩니다. 네, 그렇게 시작하는 게임이에요. 조타실 이렇게 한 명이 딱, 오, 쉣! 어, 부딪힐 뻔했는데. 이런 식으로 배를 움직여주면서 이게 하는 게임이거든요. 네, 부스터도 추가됐더라고요. 스피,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이렇게 빨리 갑니다. 음, 언제 추가된지는 솔직히 모르겠어요. 너무 오래된 게임이라, 아, 너무 한지 오래돼가지고 친구들이 다 노잼이라고 다시는 안 한다고 했거든요. 근데 나는 어, 솔직히 나도 좀 노잼이었어. <laughs> 그때 그냥 했긴 했는데 브금도 그때는 아마 없었을 거예요. 지금 이거 브금 추가된 걸걸? 근데 졸라 시끄럽다, 야. 꺼. 아, 이거 들어. 이게, 이게 훨씬 더 낫겠다, 야. 희망차 보이고. 어. 어, 이렇게 원래는 저것도 다 일일이 유저가 조작을 해야 되는데 보세요. 이렇게 어? 엔피씨가 해줍니다. 난 운전만 하는 거야. 이런 모드가 추가됐다고, 아니 뭐지? 이런 봇이 추가됐다고 그냥 알려만 주려고 이 게임을 킨 건 맞습니다. 어! 아, 쉣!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얘는 안 멈추고, 어, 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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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 왜 안 쏴? 왜 안 쏴, 머질이들아! 으아, 오호. 선장 회피기동. 쏴, 쏴, 쏘라고! 쏘라고요, 그거든! 어, 쉣, 쉣. 어, 쏘라고! 쏴! 쏘란 말이야! 어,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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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아! 쏘라고! 왜 안 쏴? 아, 버그 걸렸니? 씨. 쏴! 쏘라고! 쏘라고요! 어서! 어서 저 망할 괴물들을 쏘란 말입니다! 왜 안 쏴? 네, 아직 봇들에게는 심각한, 아, 버그가 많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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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것들아. 쏘라고. Wait. 그리고 이 봇들은 절대, 어, 뭐야, 얘 사람이야? 얘 봇 아닌데? 쉣. 봇의 생김새가 아닌데? 씨, 씨바까. 어, 나, 나 죽는다, 나 죽는다. 아니, 아무도 이거를 하는 애가 없니? 아, 아, 아. 어, 됐다. 어. 왜 이렇게 추워? 왜 이렇게 추워? 왜 이렇게 추워? 왜 이렇게 추워? 애들 다 뭐해?
하... 잠깐만, 너, 너 봇 아니지? 쉣. 사람 끼는 것보다 봇, 봇만 하는 게 더 쉽다니까? 정말 디스코드 하면서 손발 착착 맞는 사람이 아니면은 차라리 봇만 있는 게 나아요. 걔들은 안 죽거든. 원래 노림수인가 아닌지는 모르겠어요. 아, 패스워드를 걸어놔야지 이렇게. 아씨, 설마 사람이 들어올 줄은. 아, 뭐 이런 돌발 상황도 있는 거지 뭘. 시작할 땐 한 명도, 한 명도 안 왔잖아. 다 봇이었잖아. 왜 그러지? 난 씨발 봇이 고장난 줄 알았잖아. 어, 나 혼자 맞는 것 같은데? 아, 중간에 사람이 난입할 수가 있나? 그런가 보다. 아무튼 아까 설명해 드렸죠? 기계실, 뭐 조타실 그런 거, 무기실 같은 거. 자, 이제 저는 이렇게, 오, 아까랑, 그리고 바다도 몇 가지 환경이 있어요. 어, 어느 바다, 무하는 바다, 어, 뭐 그런 바다. 옛날엔 감염된 바다도 있었는데 지금은 감염된 바다가 없어진 것 같기도 하고 아직 남아있는 것 같기도 하고. 해양 생명체들을 탐험하는 게임이자 동굴을 탐험하는 게임입니다. 해저 동굴을 탐험을 먼저 해야 되는데, 어, 해저 동굴엔 정말 많은 게 있어요. 정말 많은 게 있어. 그리고 그냥 해전, 해, 정말 그 동굴에서 많은 걸 해야 밑, 더, 더 밑으로 내려가기 쉬운데, 솔직히 말해서 해저 동굴 탐험하기 귀찮거든요. 해저 동굴이, 그리고 이렇게 봇만 데리고 다녔을 때는 해저 동굴이 좀 쉬워질 거예요. 왜냐면은 얘는 안 죽거든. 정확히 말하면 죽긴 죽어요. 근데 부활 페널티가 없는데 계속 부활하더라고. 따서 없애. 오케이. 그리고 이거, 그리고 이 게임, 어, 그게 시작하기 전에 설정할 수가 있어요. 우리가 탄환을 몇 개 가지고 있는지, 어, 배 체력하고, 어, 선원들 체력 그런 거를 전부 다 시작하기 전에 설정을 할 수가 있게 됐어요. 이게 가장 기본적인 세팅이고, 그거 설정 만지면 아마 저게 이백오십까지 올라가든가 그럴걸요? 우리 체력은 삼십인가 이십인가 그쪽까지 올라가고, 예. 그리고 탄환은 몇백 개 정도 있을 겁니다. 그렇게 바꿀 수가 있어요. 지금은 몇십 개 정도로, 육십 개 정도밖에 없는데 기본 세팅이라 아무튼 그렇게 세팅할 수가 있어요.
아, 답답하다. 빨리 가자. 씨바, 언제까지 여기 있어야 돼? 내려가자. 보시면은 노란색 달죠? 조금 달았죠? 이게 부스트 게이지입니다. 다 쓰면 부스트 못 써요. 아, 오지게 느리네 진짜. 그리고 이게 총 쏘는 봇이 역시 봇이다 보니까 총알을 미친듯이 낭비합니다. 대체 뭘 쏘는지도 모르겠고 굳이 쏠 필요가 없는 것까지 다 쏴버려요. 짱놈애가 원래 저 동굴, 이 동굴이 탐험하는 동굴이에요. 이거 하나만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동굴은 그냥 다 무시할 겁니다. 육백칠십, 예, 육백이십칠까지 내려왔고요. 음, 제가 딱 나오면 얘네들도 다 같이 따라 나옵니다. 그리고 무적의 로봇 군단이 나오죠. 나와! 나와 이놈들아. 얘네들한테 공격하라고 시키면 됩니다. 빨리빨리 안 올래? 어, 쉣. 공격해, 공격해. 내가 있는 대로 순간이동을 하고 얘네가 싸워줘요. 난 뒤에서 꿀 빨면 되는 거야. 흥. 죽으면 알아서 지들끼리 부활을 하고. 어, 쉣. 정 안되면 그냥 혼자 부활을 하더라고. 예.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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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 어머, 쉣. 가서 싸워. 싸워라. 내려와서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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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라 이것들아. 이렇게 금은보화 같은 것도 이렇게 동굴 오면 이거 이게 동굴 오는 최종 목적지가 이게 업그레이드를 하려고 배 업그레이드가 있거든요. 이게 동굴 안에 동굴 안에 대체 왜 그 해저 동굴 안에 대체 왜 그딴 업그레이드가 있는지는 도통 이해를 못하겠습니다만 아무튼 그런 업그레이드가 있어요. 무슨 해저에 문제 많아요. 에이아이도. 그래서 그런지 자동 부활 같은 거하고 어 무적이에요 얘네들. 정확히 말하자면 죽긴 죽기, 죽긴 죽기 때문에 무적은 아니지만 알아서 살아나더라고. 유저는 유저 유저끼리 하면 그딴 거 없이 그냥 얄짤 없어요. 이게 이게 부스트 연료입니다. 주황색. 주황색 박 기억하시죠?
그리고 동전이야. 부스트 이 뭐냐 막 써도 돼요 사실. 이런 거 보면은 그냥 막 써도 상관없는데 길이 졸라게 꼬여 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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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금술이다. 연금술. 이거는 색깔에 따라서 효과가 변합니다. 근데 무슨 색이 무슨 효과였는지 기억이 안 나네. 무슨 색이 무슨 효과였는지 기억이 안 나. 아, 저 조개는 잡으면 진주를 줍니다. 문제는 이 효과가 다 날림 뭐냐 이게 빨간색이 아마 힐이고 주황색이 딜이고 보라색이 아마 해독, 그러니까 어 해독? 어 병을 치료하는 걸 거예요. 상태 이상 치료. 노란색이 딜. 참으로 불편한 직업이죠. 랜덤하게 그 나오니까. 어, 쉣. 야, 이거 깨. 이거 깨! 나 펜치가 없으니까 이걸 깨지를 못하네. 깨, 이거. 썩을 놈들. 이거 안 깨? 어, 더 이상의 동굴 탐사는 불가능하군요. 이게 문제입니다. 예. 이게 문제예요, 사실. 아, 무기 같은 게 나왔으면 사실 이거. 무기 같은 게 나와서 봐. 저 깨고 갔지. 동굴 탐사는 여기까지고요. 사실 동굴 끝까지 탐험을 하면은 아까 얘기했듯이 배 업그레이드 하는 게 나옵니다. 배 스피드? 어, 아니면 어, 야, 이거 왜 그러냐. 이따위 게임에서 이게, 아, 죄송합니다. 이따위 게임이라니. 써서는 안 될 말을. 어. 이런 게임에서 무슨 프레임 드랍이야. 최적화 그, 최적화가 그지인 걸까요? 서버가 그지인 걸까요? 어느 쪽이든 어, 좋은 게임이 되기에는 글러먹었군요. <clears throat> 야, 괜히 우리가 괜히 똥게임이라고 안 하는 게 아니라, 아, 안 했던 게 아니라니까 몇 판 하고. 아, 오케이. 어, 쉣. 잡어. 음. 병 치료가 몇 개야? 우리가 병이 있는 것도 아닌데. 어, 파란색은 뭐지? 파란색은 슬로우. 아, 얻은 게 이거밖에 없다니. 어. 내가 여기서 자면 저, 저기 빨간불로 바뀌네. 오른쪽에 뒤척여라 뒤척여라 뿅 뿅 뿅. 자면서도 던질 수 있어요. 잠결에 술주정! 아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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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쉣! 인생은 망한 거야.
<clears throat> 자, 제가 조타실을 조타 왜 다 조타 못 잡냐? 잠깐만 얘들아. 아, 그렇구나. 제가 엔진을 켜줘야 되나봐요. 제가 엔진을 켜주고 조타실에 딱 들어가면은 애들이 다시 포메이션으로 딱 돌아갑니다. 가자 얘들아. 빠바바. 봇이 다행인 건 봇이 조타실을 잡지는 않는다는 거죠. <clears throat> 아무튼 이 게임은 똥게임적인 요소가 좀 같이 유저가 한 명이라도 껴있었으면 해결되는 문제였어요. 방금 탐사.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생각할 때는 봇 백 퍼센트 유저를 할 수가 없다면은 봇을 한 명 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봇 한 명 정도 수리 맡겨고 수리랑 포탄 장전 맡기는 게 좋아요. 봇 한 명에게. 나머지는 뭐 기계실 같은 데 가있고 기계실이나 조타실 무기 딱 이렇게 세 개 잡고 이제 비상수리는 걔한테 맡기고 이제 나머지는 다 예. 특이하게 봇은 죽어도 살아나기 때문에. 음. 가자. 졸라 느리다 야. 그리고 이게 다음 해역에 넘어가기 전에 나오는 보스 같은 게 있습니다. 쏴 쏴 쏴 쏴 쏴. 야, 근데 이거 탄수 제한이, 탄수 제한 생겼는데 업데이트하면서 그 괜찮을지 모르겠다. 이렇게 막 쏴대도. 아야 아야. 야, 수리해 수리. 수리해 수리. 이렇게 업그레이드 중에서는 저 포탄 돌리는 저 포 돌리는 업그레이드도 있어요. 업그레이드 중에서는 업그레이드가 어떻게 생겼는지 못 보여드려서 좀 아쉽긴 한데 끝까지 가다 보면은 무슨 무슨 업그레이드라고 떠요. 뭐 먹으면은 그 모습을 보여드리지 못해서 참 안타깝습니다만. 수리하는 소리가 들리죠? 땅땅땅. 얘들아 빨리빨리 수리해라. 야 얘들아 뭐하냐. 얘들아 뭐하냐. 아샤. 아, 난 수리를 못하잖아. 얘들아 뭐하냐. 쏴 쏴 쏴 쏴 쏴. 오, 오, 죽겠다. 죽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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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겠다. 어, 죽겠다 죽겠다. 아, 이런 똥들, 이런 똥들의 어, 봇들은 그거에 안 걸리는 것 같긴 한데. 아씨야. 아니 총을 얼마나 못 쏘는 거야. 줘봐 샹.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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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발사!
씨발. 아, 아, 내가 죽는다. 발사! 오, 됐어, 됐어, 됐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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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자, 제발. 어, 어, 아, 제발. 수리 좀 해. 망할 것들아. 아, 기계실로 갔으면 튀었으면 됐을지도 모르겠다. 아, 얘네들이 나 살려줄 수, 아, 뭐야, 또, 또 왔어, 저. 얘들아, 총 좀 쏴봐. 어, 살려준다. 휴. 어, 얄짤없이 끝이라고 생각했는데. 어, What the fuck? 누구야, 쟤? 어, 아, 나 엔진룸 가 있을래. 어, 엔진 꺼, 엔진 꺼. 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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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그거 사라졌다. 아, 드디어 나도 수리할 수 있군요. 얘들아, 이거 좀 치워봐라, 이것 좀. 어, 피가 이렇게, 이렇게 한번 죽으면은 피가 이씨 까입니다. 이씨 까여요. 뭘 그렇게 쏘는 거니, 너는? 아, 이 딱총은 무제한인 것 같아요, 딱총은. 어, 진짜 식은땀 흘렸네. 아니, 짧게 한다곤 했지만 이렇게까지 짧게 끝나면은 어, 체면이란 게, 어, 어, 뭐, 이, 이런 게임에 체면 같은 거 가질 필요는 없겠지만 그래도 게임을 보여준다고 했으면은 어, 좀 제대로 보여주고 끝을 맺어야 어, 모두가 행복하게. 샹 더럽게 못 쓰네 진짜. 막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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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어. 아, 막어 막어. 아, 캡틴, 오 캡틴. 어, 뒤지겠어. 내가 캡틴이지만 곧 뒤질 것 같아. 오케이. 아, 허. 휴, 뭘 그렇게 쏴대끼는지 모르겠네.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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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을 쏴 머저리들아. 뒤를 쏴 이제. 이제 뒤를 쏴. 아, 쉴드 두 개 올려놓은 게, 아, 잘한 짓이었는 것 같아. 아, shield regen 속도를 올려주는 업그레이드도 있습니다. 정말 놀랍죠? 이 게임에 실, 아, 뭐자? 쉴드도 있어요, 쉴드도. 잠수함이 쉴드도 달고 다녀.
잠수함 중에는 쉴드 없이 어, 총만 두 개 달린 것도 있어요. 네, 정말입니다. 오히려 그게 더 나, 아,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많냐, 청새치. 진짜 너무 많다, 야. 뭐, 개꿀잼 몰칸가? 어. 무슨 청새치가 이렇게 많아. 원래 이렇게까지 청새치만 만나는 건 아닌데. 와! 와, 이건, 이건 좀 아니다, 야. 죽겠다, 죽겠다, 죽겠다. 아. 아, 죽겠다, 죽겠다, 죽겠다. 비상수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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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비상수리! 아, 비상. 진짜, 사람들이랑 해도 이 정도 청새치 러시면은, 뭐야. 어, 나 총알 다 떨어진 줄 알았잖아. 저 퉁퉁포는, 아, 저 뿅, 뿅, 저 뿅뿅표는, 저걸 뿅뿅표라고 하고, 아까 제가 쐈던 유탄 같은 거는 퉁퉁포라고 하겠습니다.